침실이 금방 어질러지는 이유? 사소한 습관만 바꿔도 훨씬 깔끔해집니다. 첫 번째, 파자마 정리. 여기저기 흩어져 있나요? 계절별 파자마는 박스에 따로 보관하면 찾기 쉬워요. 두 번째, 책상 정리. 하루만 지나도 책상은 복잡해지죠. 자기 전 일 분 정리 습관으로 깔끔 유지. 세 번째, 벽 정리. 달력, 메모지 잔뜩 붙이면 답답. 꼭 필요한 것만 걸어두면 공간이 훨씬 넓어 보여요. 네 번째, 자잘한 물건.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눈에 거슬려요. 작은 바구니에 한 번에 담아두면 정돈 효과 이백 퍼센트. 다섯 번째, 액자 정리. 액자가 삐뚤삐뚤하면 어수선해 보여요. 큰 액자는 벽 쪽으로 정렬해 안정감 있는 분위기 완성. 작은 습관만 바꿔도 침실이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변합니다. 더 많은 청소 꿀팁이 궁금하면 좋아요 and 구독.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